네, 안녕하세요. 트위니의 자율주행 로봇 나르고 100입니다. 나르고 100은 스스로 목적지까지 이동을 하면서 짐을 많이 싣고 다닐 수 있는 물류 로봇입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중간에 장애물이 있을 때는 이렇게 멈춰서 피해가지는 않습니다. 멈춰서 진행하게 되고 물류센터나 공장에서 정해진 경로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피하지는 않고 이렇게 불확실성이 없도록 주행하는 방식을 채택한 로봇입니다. 트위니의 나르고 60은 장애물을 피해갔는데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주행을 하게 됩니다. 위에 보시는 3D 라이다 센서로 주변 환경을 인식을 하고 자기 위치를 인식을 하고 장애물을 피해가는데, 저 메인 센서인 라이다 센서 외에도 아래쪽에 초음파 센서, 그리고 더 아래쪽에 2D 라이다 센서, 그리고 혹시나 모르는 충돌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범퍼 센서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물류 로봇 나르고 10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